안녕하세요. 차나두 이시안입니다. 중고차 시장에 전례 없는 IMF가 찾아왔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일 첫 번째 이유가 금리 인상이 너무 많이 됐어요. 금리 인상이 많이 되니까 집값도 폭락하고 주식도 폭락하고 거기에다가 중고차 가격까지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너무 높으니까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급격하게 줄었어요. 중고차를 할부로 이용하려고 했는데 1등급, 2등급 고객님들이 10%대 가까운 금리를 내야 되다 보니까 지금은 차를 좀 살 시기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신차 출고가 굉장히 늦어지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차의 회전이 안 돼요. 신차가 나와야 또 타던 차가 있던 분들은 중고차를 판매하고 그 매물이 또 다른 누군가가 중고차를 구매함으로써 이렇게 시장이 돌고 도는 건데 지금 그게 전혀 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두 번째 큰 이유가 강원도의 레고랜드 사태, 많이들 뉴스에서 접해 보셨을 거예요. 강원도에서 빚을 못 갚겠다고 했다가 난리가 나니까 아 죄송합니다, 다시 빚을 갚겠습니다 했어요. 근데 이미 늦었죠. 신뢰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채권 시장이 얼어붙었습니다. 근데 채권 시장이 얼어붙은 게 왜 중고차 시장에 영향을 끼쳤냐? 중고차 딜러들 또는 상사에서 차량을 구매할 때 고객님들이 타던 차를 사야겠죠. 그럴 때 이제 캐피탈 재고금융이라는 걸 많이 이용해요. 그러니까 캐피탈에서 고객님들이 차 살 때 돈을 빌려주듯이 딜러들한테도 대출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근데 이 대출을 모두 막아버렸어요. 거의 대부분 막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딜러들도 차를 사올 수가 없는 거예요. 더욱더 나가서 이미 캐피탈에서 재고금융을 받아서 구매했던 차들을 돈을 빌려줬던 빚을 갚아주세요라고 지금 캐피탈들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딜러들은 차를 사서 정상 가격에 팔아서 수익을 남겨야 되는데 당장 빚을 갚아야 되니까 정상 가격을 받을 생각을 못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량 가격이 엄청 떨어졌어요. 시세가 보통 지금 10%에서 많이 빠진 차들이 20%까지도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한 3천만 원짜리 차 같은 경우에는 20%가 빠지면 600만 원 정도가 빠진 거예요. 실제로 지금 시세가 급격하게 급락하고 있습니다. 딜러들한테는 굉장히 피해죠. 그러면 중고차 사시는 분들한테는 좋냐? 일단 단언코 말씀드리면 중고차 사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도 마찬가지잖아요. 10억, 12억 하던 집값들이 급격하게 시세가 떨어져서 4억, 5억의 급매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부동산 영향들이 중고차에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특히 뭐 딜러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당장 어디서 차를 사오려고 해도 사올 수도 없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차도 빠르게 판매하기 위해서 빚을 갚기 위해서 시세에 대비했을 때 많이 급매로 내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기 때문에 일단 구독자분들이나 중고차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차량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차를 사야 되냐 했을 때 차를 사긴 너무 좋은 시기는 맞아요. 근데 한 가지 변수가 뭐냐면 아까 금리가 많이 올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금리가 많이 올라서 차를 구매하실 때 금리적인 부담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신용등급이 6등급 정도 되는 고객님들도 전액 할부 또는 할부를 이용하실 때 금리가 한 8%, 9%대까지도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1등급, 2등급도 8, 9%, 많으면 10%가 넘어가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살 때 되게 망설여지시는 거예요. 그래도 시세가 좀 많이 하락했다 보니까 좀 상쇄되는 건 있어요. 그래서 차를 구매하시기는 정말 좋은 시기인데 고가 차들은 당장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왜냐면 금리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아니면 현금으로 내가 구매할 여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더할 나위 없이 중고차 구매하기 좋은 시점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차를 타고 있었는데 이것도 할부로 샀어요. 근데 지금 당장 차를 바꿔야겠다 하는 분들 중에서 이 차를 살 때 금리가 4%대 혹은 한 7, 8%대까지 쳤던 분들은 지금 당장 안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당장 차를 사면 그때 그 금리의 혜택을 받기는 조금 어려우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장 차를 꼭 바꿔야 될 급한 이유가 아니라고 하면 금리적으로 조금 좋을 때 사셨던 분들은 참으시는 걸 권장합니다. 그러면 차 살 때는 좋아졌네 하고 좋아하실 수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세가 너무 많이 떨어졌다 보니까 차를 파시는 분들은 지금 또 너무 좋지 않아요. 내가 차를 타다가 바꾸려고 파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형편이 어려워져서 당장 차가 없어도 되겠다, 차를 좀 팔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차를 판매할 때는 지금 시세에 대비했을 때 적정한 가격을 못 받으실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그래요. 얼마나 더 시세가 떨어질지 몰라요. 근데 딜러들도 당연히 남기고 이걸 떠나서 리스크가 너무 지금 높아졌어요. 시세가 얼마나 더 떨어질지 모르는 시점이 왔습니다. 그래서 1,000만 원짜리 차를 보통 800만 원, 900만 원에 매입했다고 하면 700만 원, 650, 뭐 600만 원까지도 매입을 해야 되는, 시세 떨어질 걸 대비해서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 왔습니다. 정말 무서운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한동안 뭐 뉴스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중고차 시세가 정말 많이 올랐다, 차값이 너무나 비싸다, 터무니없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 한때 그랬던 적이 있어요. 중고차 값이 단가가 잘 안 되고 계속 가격 방어가 일어나고 신차 출고가 늦어지다 보니까 신차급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피가 붙어서 중고차가 오히려 신차값보다 더 비싼 경우도 일어났었죠. 그렇다고 해서 그때 딜러들이 많이 남겼던 게 아니에요. 시장 수요가 많다 보니까 가격이 자체적으로 올랐던 거고, 그래서 오히려 팔기 힘들었던 경우가 더 많아요. 나는 그러면 신차를 기다려야겠는데 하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송구스럽고 죄송할 때가 많았습니다. 너무 차 가격이 안 떨어지니까 판매하면서도 납득이 안 갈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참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 뉴스나 이런 데서 중고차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라는 얘기는 안 하죠. 소비자분들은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차값은 너무 많이 떨어졌고 앞으로도 더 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해가 바뀌고 1월, 2월이 오기 시작하면 상황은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참 너무 힘든 시기네요. 중고차 시장뿐만 아니라 뭐 부동산, 주식, 코인 시장, 그리고 뭐 자영업 시장까지 너무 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진짜 모든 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차를 구매하실 때 좀 시기적으로는 좋은 시기가 왔다. 다만 현금 구매가 아니고 할부 구매 시 할부 금리는 조금 높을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차를 판매하시는 분들은 조금 가격이 떨어진 것을 생각해서 좀 안타깝지만 잘 생각하고 판매하셔야 된다. 판매하실 때는 조금 보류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지금은 시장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딜러분들도 정상 가격에 매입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시세가 얼마나 더 떨어질지는 알 수 없거든요. 구매는 좋고 판매는 좀 시점을 미루는 그런 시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차는 항상 누군가는 필요하고 누군가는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좋은 조건에서 어떻게 하면 차를 좋게 살 수 있을까, 아니면 차를 잘 팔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나두로 구입 또는 판매 문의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 또 수많은 딜러분들 좀 힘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너무 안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서 안타까워요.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지금 같을 때 다 같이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소비자분들은 조금 더 합리적인 구매할 수 있는 시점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겨울이 다 왔는데요. 좀 있으면 12월인데 날은 추워져도 마음은 따뜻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나두였습니다.